인생에 있어서 한 번은, 한 번은 내 거를 찾아야 된다. 내 거를 찾으려면 학습을 해야 되고, 학습도 아무거나가 아니라 나한테 맞는 걸 배워야 되잖아요.
그치, 얘한테 맞는,
그 다음에 훈련, 실력을 키우는 성장 훈련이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작, 콘텐츠도 만들어보고 브랜드도 만들어보고 서비스도 만들어야 되고. 사업이라는 게 공부할 게 너무 많잖아요.
네.
네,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막 이게 한도 끝도 없다 보니까 요즘에 뭐 막 강의가 엄청 많잖아요.
예, 예, 예.
돈이 되나 보다 하니까 막 너도 나도 뛰어들어가지고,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질이 안 좋은 강의들도 많아지고, 거기서 실망감을 가진 사람들이 또 그 불만들이 토로해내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막 어, 돈 벌려고 달려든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많이 생겼는데, 저는 교육이라는 거를 시작한 게 돈이 돼서가 아니라 돈이 안 됐지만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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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가 스승님 겪어보면서 선배가 알려주는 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데, 회사 밖에서 외주를 많이 하시는 분이었어요. 회사 다니면서도.
음,
그래서 그 현장에 저를 데리고 가 가시면서 이렇게 하는 거다. 그 다음에 이제 일거리도 나눠주시고, 그러면서 아, 이렇게 일을 하고 회사가 아니면 굶어 죽을 줄 알았는데 회사 밖에서도 일을 이렇게 할 수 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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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굶어 죽진 않겠구나. 아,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를 왜 다른 사람들은 안 알려주지?
음,
사업은 결국에는 가치를 만드는 거라고 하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내가 느꼈던 가장 큰 가치였던 거예요.
음, 아, 알려주는 게,
알려주는 게. 네, 이 선배님이 나한테 이렇게 몇 가지 알려준 게 내가 겪어본 가장 큰 도움인 거예요.
아, 어, 그럴 것 같아요, 진짜로.
네.
저는 그런 사람이 음, 음, 음.
그래서 어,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주는 거예요.
왜 안 해줘요?
네, 왜 이럴까? 이렇게 좋은 거를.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한 게 다 경쟁자잖아요.
음, 음. 그래.
네, 다 경쟁자니까 도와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.